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대박이에요. 제가 왜 대박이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B등급 5마리를 잡으면 S등급 구미호를 준다고 합니다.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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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신비아파트 이제 게임에서 당복귀라는 귀신이 원래 1월 10일 날 나와야 하는데요. 지금 미리 당복귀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이 당복귀를 5마리 잡으면은 S등급 구미호를 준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호진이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하십시오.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일단은 저도 지금 일단 바로 B등급 당복귀 잡기 위해서 엿을 구입을 했고요. 오늘 바로 한번 당복귀 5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진짜 무조건 무조건 나올 겁니다. 5마리 진짜 갑니다. 가자. 오늘 S 구미호 무조건 봅니다. 진짜. 와, 당복귀만 잡으면 돼요. 5마리. 어딨어? 이런 거는 좀 나오면 이제 좀 아니지 않냐? 어? 근데 만약에 당복귀 안 나오고 구미호 나오면 그것도 레전드긴 한다 진짜. 난 차라리 구미호 더 좋아. 한 번에 나오는 게. 아, 당복귀 5마리는 근데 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에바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어딨어? 아, 이거 헤론이다.
설마 나가는 건
아, 헤론입니다. 갖다 버리겠습니다. 아, 진짜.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갑시다. 어딨어? 아, 이것도 알죠? 뭔지 아는데 솔직히 버리고 싶거든요? 근데 그냥 잡겠습니다. 크, 시두니. 와, 진짜, 진짜 많이 나와요. 시두스, 얘 진짜. 이 시두스도 굉장히 저를 진짜 힘들게 하네요. 예, 진짜 스트레스 받게요. 스트레스 받게 아주. 자, 시두스 잡아주고요. 아, 이거 당복귀 나와야 되는데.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 이거 B등급 당복귀 오늘 진짜 무조건 나와야 돼요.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이렇게 10가지 샀는데 안 나오면 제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소리 보소? 소리 장난 아닌데. 근데 뭔지 알 것 같거든요?
치생! 치생 나쁘지 않죠. B등급 치생. 좋습니다. 오케이. 부적을 사용해, 부적을 사용해, 부적, 부적, 부적. 부적을 사용해라. 8초 남았다. 큰일 났다. 좋았어. 오케이. 일단은 B등급 치생까지 얻었습니다. 좋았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 제발 당복귀 나와야 되거든요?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진짜 오늘 나오자, 무조건. 일단, 아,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진짜.
설마
아, 너무 안 나오고. 일단 호진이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솔직히 엿을 30억이 다 쓰는 건 진짜 너무 아까워요. 제가 항상 요즘에 할 때마다 엿을 충전하고 다 쓰잖아요. 오늘은 약속한 대로 약속하겠습니다. 딱 10개. 10개만 사용하겠습니다. 10개 사용하고 당복귀가 한 마리도 안 나온다. 저는 진짜로 이 게임에 운이 없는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자, 가자. 어딨어? 어디 있니? 어딨어? 아, 어둑신이. 자, 어둑신이 나왔고. 아, 이 어둑신이 또 나오네. <laughs> 뭘 맛있어 보이는 영혼이야. 너 지금 부적으로 혼나고 있는데. 어둑신이 잡아주고요. 아, 이거 진짜 나와야 되는데, 나. 이거 진짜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니겠지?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 이거 비등급인데, 솔직히. 아, 진짜 비등급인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또 나오네. 자, 한번 나오자, 진짜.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자, 갑시다. 이거 네비로스 아닌가? 아, 진짜. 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키클라스? 아니, 이참에, 2019년은 새해 복돼지, 황금돼지 해 아니겠습니까? 복돼지, 황금돼지로 나와라. 좀 나도 좀 새해 잘 되게, 어? 좋았어. 오케이. 나 이거 진짜 여러분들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좀 너무 안 나오는데? 나 이거 진짜 안 나오면 어떡해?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니, 나 이거 7개 남았는데 한 마리도 안 나오냐?
어떤 귀신이든 보이게 돼 있어.
아니, 그 다른 타 유튜버 분들은 엄청 많이 나와요, 진짜. 나는 어떻게 한 번도 안 나와.
어딨어? 아, A등급 불가사리스. 불가사리, 아, B등급이구나. 아, B등급 불가사리스 나왔고요. 간단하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잘못, 여기 터치 인식이 제대로 안 돼. 왜 이래? 왜 이래? 다행이다. 갑자기 인식이 잘 안 돼가지고 안 잡혔습니다. 나 이거 진짜 당목귀 왜 안 나와, 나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
아, 진짜. <laughs> 나는 왜 안 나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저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또 얘야. 난 구미호도 안 나와, 진명도 안 나와. 진짜 나는 뭐 S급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님들. 자, 무명기. 일단 잡겠습니다. 왜냐 항상 이거 버렸는데 버리면 좀 아까워요. 왜냐면은 어차피 경험치도 안 되고 뭐 안 되니까 그냥 다 잡을게요 이제. 아우, 열받아. 아우, 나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어떤 귀신이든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난 왜 이렇게 안 나와? 저 5개 남았거든요? 진짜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나 왜 안 나오지? 아, 또 이거야. 아, 잠시만, 좀 새로운 소리 같기도 하다. 뭐지 이거? 무슨 소리지? 아, 망고 할머. 자, A등급 마고 할멈 나왔습니다. 자, 일단 광고를 보고 오겠습니다. 마고 할멈을 잡아야 되니까. 자, 물부적 마고 할멈, 나의 물부적을 받으라는. 자, 13초 남았을 때는 바로 일반 부적으로 뚜까뚜까뚜까뚜까뚜까 패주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A등급. 아, 진짜.
이 위대하신
아, 이거 캐릭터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진짜. 이거 캐릭터 차일 수도 있어. 좋았어. 가자. 아, 진짜 나 4개 남았거든요, 연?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아, 한 마리도 안 나와. 아, 진짜 나만 안 나와. 뭐야, 뭔 소리야. 아, 그슨새. 이놈의 그슨새는 진짜 많이 나옵니다, 진짜. 엄청 나와요, 그냥. 아, 자, 일단 그슨새 잡겠습니다. 어우, 그슨새. 어우, 그슨새, 이거. 자, 일단 그슨새 잡아주고요. 아, 이거 진짜 당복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엿 3개 남았거든요? 진짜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지금. 큰일 났어. 어? 좀 느낌 좋다. 느낌 좋아. 뭐지? 어둑신인가? 아, 이거 소리가 판단이 안 됩니다, 지금. 누구야? 아우. 아우, 얘 혈압. 아우, 혈압 올라. 아우, 혈압기. 어우, 혈압 올라. 어우, 이놈의 혈압기, 그냥. 혈압 올라, 그냥. 어? 아우. 왜 부적 안 나와? 빨리빨리 나와, 부적. 어우, 열받는데, 지금. 어우, 못 잡겠는데? 아! 어, 뭐야?
졌잖아.
아, 진짜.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자.
한 명 더 있어야 하는데 어디 있더라?
아, 이거 진짜 너무, 너무 많이 들었어, 이 노래, 진짜 이제.
설마 나
자, 마지막 여신입니다, 진짜. 나 너무 열받아, 진짜 지금. 멘트 나갈 것 같아요. 멘탈이 붕괴, 멘붕. 가자. 제발 하나님 부처님, 진짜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 여시에요, 진짜. 당북이 하나라도 나오게 해주세요. 진짜로. 이거 진짜 아니잖아요. 비등급이잖아요. 안 나왔습니다. 나 이 소리 알거든. 야, S등급에 뭐 100%? 아, 다행이다. 그래도 황금복돼지 마지막에 2019년 잘 되라고 황금복돼지를 주셨어요. 신비아파트에서. 호호호호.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황금복돼지, 금돼지, 2019년 잘 되라고 저에게 금돼지를 주셨네요. 금돼지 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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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돼지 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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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돼지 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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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돼지 겟, 겟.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왜 나만 안 나오냐고요, 나만. <laughs> 진짜 짜증. 스트레스 받아, 진짜. 자, 호진 여러분들. <laughs> 여섯 15개 써서 당부기, B등급 당부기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laughs> 멘탈 지금 나갈 것 같고요. 사실 나갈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제 방음 부스에서 진행해서 그런 건가? 나 진짜 다음에 나가서 한번 해볼게. 다음에 진짜 나가서 하겠습니다. 아직 20개 남았잖아요. 다음번에 나가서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부기가 진짜로 오늘 한 마리도 안 나왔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고요. 도저히 제가 지금 이 멘탈로 신비 아파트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말도 지금 헛나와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아, 됐고, 호신 여러분들 당북이 나라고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좋아요 이거 2000개 넘으면요, 제가 봤을 때 당북이 그냥 잡아요. 그러니까 2000개만 넘겨주세요. 아셨죠? <laughs> 사랑합니다. 바이.